체르노빌 원전 사고 천구백팔십육. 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 소련 우크라이나 프리피야트 인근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사 호기에서 폭발이 발생했습니다. 안전 테스트 중 설계 결함과 운영자 실수로 원자로가 폭주했고, 두 차례의 폭발로 노심이 완전히 파괴됐습니다. 폭발로 수톤의 방사성 물질이 대기 중으로 방출돼 유럽 전역까지 퍼지며 체르노빌은 세계 최악의 핵재앙 현장이 됐습니다. 소련 당국은 초기 대응에서 정보 은폐와 늑장 대피를 반복했고, 주민들은 방사능에 노출된 채 며칠 동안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약 삼십오만 명이 강제 이주되었고, 소방관 엔지니어 등 초기 대응 인력 다수가 급성 방사능 증후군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 사고는 국제사회의 원자력 발전의 위험성과 안전 규제의 허점을 드러내며 아이에이이에이 핵안전협약 천구백구십사 제정의 계기가 됐습니다. 현재 체르노빌 원전은 거대한 콘크리트 차폐물로 덮여 있으며 반경 삼십 킬로미터는 여전히 출입 통제구역으로 남아있습니다. 이 사건은 체르노빌 드라마, 다큐멘터리 등으로 재조명되며 핵에너지와 인간의 오만함에 대한 경고로 기억됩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